여러분, 성도의 삶에 있어서 여러분 기도만큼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스스로를 성도라고 하면서 기도하지 않으면 성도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기도할 때 성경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만날 수 있고요. 성경의 하나님에 대하여 이론적이며 또 교리적으로 말씀하신 내용을 우리가 그대로 알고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요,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기도를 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과거 성경의 역사나 교회의 역, 어, 역사를 조사해 보면 우리 믿음의 조상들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의 생애를 개입하시고 인도해 주신 그 역사들을 잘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나게 되면 쉽게 낙심하고요, 또 갈등하고 너무 아파합니다. 때로는 앞이 캄캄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그 순간에, 정말 그 순간에 아무 일도 하시지 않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정말 그렇게 느껴지기 때문에 더 큰 갈등 속에 휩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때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한다면 심지어 고통조차도, 아니 어려움조차도 우리에게 유익하도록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저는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조상들과 만나시고 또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동일한 방식으로, 정말 동일한 방식으로 우리와 만나시고 일하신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편의 주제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 예, 그것이 이 시편의 주제입니다. 근데 이 시를 자세히 살펴보면 문장의 형식상 일 인칭 복수인 우리가 주어로 된 우리 본문 일 절부터 십이 절과 또 일 인칭 단수인 내가 주어가 된 본문 십삼 절과 또 이십 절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의 연을 인칭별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연인 일 인칭 복수 부분은요, 모든 인류와 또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경험한 일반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연인 일 인칭 단수 부분은요, 시인 개인이 경험한 사적인 문제에 적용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시를 시작하면서 저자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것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것을 제안합니다. 본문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 낭송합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어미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아멘.
저자는 지금 이 시에서 찬양의 대상을요, 온 땅이여 라고 말씀합니다. 온 땅이요. 그리고 우리가 그 뒤까지 읽진 않았지만 본문 팔 절을 보시면요, 만민들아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부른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대상이 온 우주적이면서도 또한 세상에 속한 모든 사람들은 다 찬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구속받은 신자만이 아니라 모든 인류와 자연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본문 삼 절과 사 절에 보면요, 삼 절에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주이시기 때문에 합당한 영광을 돌려야 하고 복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요 자주 부르는 우리 고영원 씨가 작사 작곡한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러분 다 아시죠? 찬양의 가사를 보면 하박국 이 장 십사 절과 이사야 십일 장 구 절의 말씀을 근거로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은 온 세상이 여호와의 영광을 찬송하는 시대가 올 것을 기대하며 복음을 전하여 찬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그 기도 내용을 보면 구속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아니라 모든 인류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겨야 하는데, 만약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 스스로 이름을 높이셔야 한다라는 내용을 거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꿈꾸는 세상도 온 세상이 하나님의 이름 앞에, 우리가 찬양하면서 고백했죠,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온 세상이 하나님을 경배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왜 온 땅이, 여러분 왜 온 땅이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으면 안 될까요? 그 이유를 오늘 본문 오 절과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함께 낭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어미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아멘. 하나님을 영원히 경배하고 찬양할 이유를 제시하면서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봐라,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봐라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역사적 사건을 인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요 육 절 칠 절 말씀 같이 읽었지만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낭송할 테니까 한번 잘 보십시오. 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여러분, 이 말씀은 어떤 사건을 염두에 두고 있는지 아시죠? 어떤 사건입니까? 어떤 사건이요? 예, 그렇습니다. 출애굽할 때 홍해바다를 갈라서 육지같이 건너게 하시고 또한 뒤따르는 바로의 군대를 멸하신 사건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인데요. 제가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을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의 벽이 되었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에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아멘. 여러분, 애굽 사람과 하나님의 백성들 앞에서 행하신 이 큰 일은 온 세상을 다스리신다, 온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그 하나님의 능력의 표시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무한한 능력을 가지신 분이시고요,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능력을 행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지금 하나님의 명령에 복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온 땅이 찬양해야 할 이유로 하나님께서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신다라고 노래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통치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합당한 존귀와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시편 저자는 하나님께서 좀 더 특수한 상황에서 자기 백성에게 행하신 일을 지금 기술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제안하고 있습니다. 아, 본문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셨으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자기 백성을 연단하시기 위해서 시험을 하시기도 합니다. 이 시편에 보면 우리 본문 십 절인데요. 십 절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죠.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은요, 자기 백성을 시험하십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시험하신다라는 내용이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죠? 백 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신명기 팔 장 이 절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지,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오늘 이 시편의 저자는 우리를 시험하되 우리를 시험하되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금과 은을 함께 말하는 대목이요, 우리 한 약 한 백이십 회 정도 됩니다. 금을 먼저 말하는 경우는 그런데 한 사십 회가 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금을 먼저 말해야 하는데 은을 먼저 말하는 것은요, 무슨 뜻이냐면 어떤 시대에는 은이 금보다 더 귀한 것으로 평가되는 시대가 있었기 때문에 성경을 보면 그렇게 표현되어 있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주전 십육 세기 이전에 은이 금보다 더 높이 평가되었다, 평가되기도 했다라는 기록이 있는데요. 여러분, 은을 재련하는 일은요, 아주 어려운 일입니다. 순은이 나오기 위해서는요, 높은 온도에서 모든 불순물이 제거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은을 단련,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라는 이 말씀은요, 은을 그 광석 안에 있는 모든 불순물을 태워서 재련하여 순은을 만들어내듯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하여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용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은을 재련하듯이 우리를 연단하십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시인은 본문 십일 절 십이 절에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우리를 시험하시되 좀 더 심하게 시험하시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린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트랩이나 함정이 무엇인지 아시죠? 트랩, 함정, 그죠? 우리는요, 사람들이 쳐놓은 그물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두어서 정말 힘들, 힘들게 지고 가기도 합니다. 근데 그것이 허리에 매인 고통스러운 짐처럼 여겨질 수도 있으나 오히려 하나님을 더 붙들게 되고 그 축복으로 인도하는 역할을 하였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인은 본문 십이 절에서 사람들로 우리 머리 위로 타게 하셨나이다라고 말씀하는데요. 여러분, 이 말씀의 뜻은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짓밟게 하신다라는 의미로 패배한 군인들과 또 생존자들이 원수의 발에 짓밟히는 모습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적들이 우리를 이긴 듯하고 압제당하는 모습을 연상시키는 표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일에 있어서 평탄하고 또 순탄한 길로만 인도하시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다, 통과하였더니라고 말씀하죠. 여기서 불과 물을 통과하였다라는 말씀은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상징적인 표현으로 어렵고 힘든 길을 통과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 일을 통과하게 하셨다. 그러나 이 시에 표현된 것처럼 우리 본문 십 절, 십이 절 말씀인데요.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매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다니라는 말씀으로 끝이 난 것이 아닙니다. 이 시의 저자는 이 모든 시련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단련하신 후에 하나님은 여기서 우리를 끌어내어서 본문 십이 절 하반절인데요. 풍부한 곳에 들이셨도다. 풍부한 곳에 들이셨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아주 풍부하고 좋은 곳으로 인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시험, 즉 우리에게 주신 시험은 결국 풍부하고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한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신약 성경에서 야고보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많은 믿음의 선진들은 이러한 시험을 변장된 축복으로 이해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직면하는 시험이나 시련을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관점으로 보기 시작한다면요, 시험은요 우리의 유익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이 있을 때 낭망하거나 자포자기하지 말고 여러분을 연단하여 더 큰 축복과 그 큰 은혜를 주시기 위한 은혜의 통로로 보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이 시의 저자는 온 우주적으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묘사하고요, 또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바다를 육지와 같이 건너게 하시고 또 원수를 멸하기도 하고 또 좀 더 특별한 상황에서 당신의 백성들을 연단하여 풍부한 곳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고통스러운 시험의 과정으로 인도하시기도 한다라는 그 사실을 이야기하였습니다. 특히 여기에 사용된 모든 동사가 다 과거로 되어 있는 것은요, 역사 속에서 실제 경험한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과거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가지고 교훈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모든 사람들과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유하고 있는 그 경험을 토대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행하신 이러한 일들을 듣는 사람들은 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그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한다고 지금 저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 이제 시인은 주어를 일 인칭 복수인 우리로부터 일 인칭 단수인 나로 옮기며 자기 개인의 경험과 믿음을 이제 우리에게 이렇게 설명합니다. 근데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여러분, 시인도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처럼 어렵고 힘든 삶의 과정을 통과하였습니다. 그런데 시인은 그 모든 시험을 마치고 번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집에 지금 들어가서 서원을 갚을 것을 노래합니다. 우리 본문 십삼 절 말씀을요, 다 함께 낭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서원을 주께 갚으리니. 아멘. 특별히 시인은 여기서 서원을 갚는다라고 고백합니다. 서원을 갚는다. 사랑하는 여러분, 서원 기도는 기도하는 사람이 응답의 조건을 제시하고 기도하는 것으로, 우리가 어떤 특별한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도를 응답하시면 거기에 상응하는 무엇으로 갚겠다라는 그 맹세를 하는 기도를 말합니다. 서원 기도는 반드시 해야 하는 기도는 아닙니다. 하지만 더 큰 은혜를 사모하는 자는 서원 기도를 많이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지금 시인은 큰 역경 중에서 그 역경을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하되 특별히 서원 기도를 합니다. 그가 왜 서원 기도를 이행했는지 본문 십사 절에 그 이유를 말하고 있는데요. 본문 십사 절입니다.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 때에 내 입이 말한 것이니이다. 즉 시인은 환난을 당할 때, 환난을 당할 때 서원 기도를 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모든 기도를 다 들으시는 것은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다른 신자들을 향해서 아주 의미 있는 말씀을 지금 합니다. 우리 본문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내가 나의 입으로 그에게 부르짖으며 나의 혀로 높이 찬송하였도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아멘. 여러분 보십시오. 그는 지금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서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의 영혼을 위해서 행하신 일이 구체적으로 지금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오늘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분명, 분명한 것은 이 시인에게 어떤 일을 하셨습니다. 특별히 역경 속에서 행한 그의 서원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근데 시인은 역경 속에서 자기 마음에 죄악을 품지 않았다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종종 어려움에 처하면 입술로 다른 사람들을 원망하고 자신을 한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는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때로 역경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이 멀리 계시거나 아예 안 보이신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떠나서 정말 세상에 속한 잘못된 방식으로 살아가기도 합니다. 쉽게 인간적이 되고 거짓말을 하고 악을 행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악을 행하면, 악을 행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인이 그가 체험한 사실을 토대로 우리 본문 십팔 절 십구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아멘. 우리는 이 말씀을요, 주의 깊게 새겨야 할 것입니다. 본문의 시인은 환난의 그 터널을 지날 때에도 악을 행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응답해 주심으로 지금 벅찬 감격으로 서원을 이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체험을 바탕으로 시인은 계속해서 그의 결심을 이야기합니다. 뭐라고요? 우리 본문 이십 절 말씀인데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낭송하겠습니다. 이십 절 시작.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 아니하셨도다. 아멘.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라는 말은요, 히브리어 성경의 수동태 분사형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일이 계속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평생 찬송하고 예배할 하나님을 한 번 더 소개합니다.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시지 않는 분으로 우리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이것은 그가 시험 중에도 죄악 가운데 있는 인간이 악을 사용하거나 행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기도하였기에 계속 기도할 마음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늘사랑 믿음의 성도 여러분, 특별히 교회가 가장 위험한 것은요, 정체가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고 예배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분위기가 확산되면 더 이상 교회로서의 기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으로, 요인이 작용해서 어려움에 봉착하게 되므로 중요한 시험대에 놓여서 큰 위험에 빠질 수도 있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 역사에서 많이 일어났던 영적 부흥운동을 보면 그 중요한 도화선은 하나님을 만나고 발견하는 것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회개의 역사가 나타나고 성경을 공부하는 붐이 일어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통로인 그 기도에 열심을 내고 또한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에게 위임해 주신 전도에 열심을 내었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삶을 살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 가정과 사회가 변화되는 역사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결과를 우리도 함께 소망하며 기도할 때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리라 확신합니다.
목장이 새롭게 변화되고 주의 일을 헌신하, 주의 일을 헌신하고 원하는 사람들이 자원하며 교회가 교회 본연의 사명을 감당하며 주의 일을 하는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에게 공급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삼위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선물입니다. 때로는 욥과 같이 우리가 원인을 알 수 없어서 답답한 마음으로 시험을 참고 견뎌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변함없이 오늘 시편의 저자가 체험적으로 고백한 대로 우리 마음에 죄악을 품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기도한다면 온 우주와 역사를 통치하시며 바다를 육지같이 건너게 하신 하나님께서 불과 물을 통과하게 하시고 때로는 은을 단련하듯 단련시켜 풍부한 것으로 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체험적으로 배우고 난 뒤에 계속적으로 계속하여 기도하는 일에 힘쓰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과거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셨던 것처럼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 놀라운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 놀라운 일을 보십시오 라고 간증하는 은혜로운 날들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계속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간절히 축원합니다.